이야, 203명. 와, 진짜 많다. 방학이 끝났는데도 203명이네요. 대단합니다. 자, 아무튼 오늘 해볼 컨텐츠 바로 시참 PVP 컨텐츠 구리체력 PVP라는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 오늘 컨텐츠는 아주 아주 간단하지만 조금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 계신 분들한테 룰 설명 간단하게 해드리고 시작한 다음에 보시는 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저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나무를 5개 캐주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 체력을 보시면은 체력이 구리로 돼있죠? 구리 체력, 말 그대로 진짜 구리 체력이 된 건데, 킬타임이 시작이 되고 나서 1분에 구리를 5개 이상 가지고 있지 않으면은 이 구리 체력이 점점 녹슬어갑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5개씩 이제 1분에 5개씩 사라질 거예요. 제 인벤토리에서 구리가. 만약에 구리를 5개 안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체력이 점점 녹슬어지면서 처음에는 조금 녹슨 구리 체력, 그 다음에는 완전 녹슨 구리 체력, 그 다음에는 산화된 구리 체력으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냥 구리 체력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면 데미지를 30% 감소해서 받습니다. 그러니까 방어력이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조금 녹슬어도 괜찮아요. 10%를 감소해서 받습니다. 근데 만약에 완전 녹슬었다 그러면은 데미지의 1.1배, 그러니까 110% 추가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완전 산화됐다 그러면은 받는 데미지가 1.5배, 엄청나게 아프죠. 1.5배로 150%의 데미지를 받게 되고요. 그리고 완전 녹슬었다, 그러니까 산화가 됐는데 또 구리가 없어. 그러면은 그때는 체력이 5칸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조건 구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만약 구리가 없다면은 빠르게 상대를 죽여가지고 구리를 얻으셔야 되는 그런 PVP 컨텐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동굴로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아, 무슨 동굴에 철밖에 없어. 구리가 안 보이는데? 나 이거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냥 녹슬어버리는 거 아니야? 녹슬어버린 실력과 더불어서 녹슬어버린 체력을 가져버린 꼬예유가 현실이 되지 않도록 열심히 캐야겠죠. 아직 17분 남았으니까 더 좀 찾아봅시다. 오! 구리다. 그렇지. 자, 오늘은 구리가 진짜 많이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킬타임이 대부분 한 25분 정도 진행이 되는데 한 번도 녹슬지 않고 그대로 체력을 유지를 하려면은 25 곱하기 5, 125개. 그러니까 거의 두 세트가량의 구리를 가지고 있어야 좀 더 안전하게 PVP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죠. 오, 좋아. 구리. 자, 지금 청금석이 45개니까 인챈트를 좀 때려볼까? 자, 철 곡괭이 만들어서 바로 enchant. My god. 자, 레벨 6을 이용해서 인챈트 곡괭이 두 번 하는 것까지는 괜찮습니다. 행운! 그렇지! 나이스! 자, 효율과 행운이 지금 같이 떴죠? 효율 떴고 행운 떴고. 자, 이러면은 완전 대박입니다. 철 같은 거나 광물 캘 때는 효율을 쓰고, 그리고 이제 다이아몬드나 뭐 청금석 요런 거 쓸 때는 행운을 쓰면 되거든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좋아요. 야, 여기 무슨 에메랄드가 있냐 여기? 어?
다이아몬드. 그렇지. 좋아요. 행운으로 다이아몬드를 다 한번 싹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 10개. 나이스. 와, 3개 캔디 10개 나온 거면 진짜 운 좋은 건데? 아주 나이스죠? 그리고 청금석도 행운으로 싹 한번 캐주면은 한 세트 43개 끝났습니다. 이러면 인챈트는 더 이상 뭐 청금석 필요 없고요. 다이아몬드만 살짝 캐던가 아니면 구리를 많이 캐야 돼. 아니 구리 체력이라 가지고 구리를 많이 캐야 되는데 구리가 안 보여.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냐? 와, 이거 뭐야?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이거 뭡니까? <laughs> 이거, 아니 이거 에메랄드 뭐야? 이거 대신에 다이아몬드가 딱딱딱 3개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너무 아깝고. 심지어 밑에는 사람이 있고 여긴 또 에메랄드가 또 있어요. <laughs> 내가 다 먹었다. <laughs> 응, 안녕. 갈 거야. 잘 있어. 잘 있어라 세상아. <laughs> 그러게 누가 다이아몬드를 앞에 두고 딴짓을 하고 있으래. 이 지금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는 격이랑 다름이 없다고. 내 앞에 있는데 감히 지금 딴청을 피워? 가만히 못 있지. 절대 가만히 못 있지. 아, 더 먹을 수 있었는데. 아, 뭐야. 근데 여기 다이아몬드 또 있어. 와, 28개. 잠깐만. 와, 이러면 저 다이아 풀세트는 맞출 수 있네요? 자, 그러면 지금 구리가 46개. 자, 5분 10초까지만 구리 찾다가 캐주고 5분 10초 넘었는데 구리 안 보이면 그냥 바로 올라가서 인챈트 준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을 6을 써가지고 제가 지금 이 곡괭이를 인챈트를 해버린 거라 인챈트 운이 좀 좋아야 돼. 오, 좋아. 막바지 많이 나. 오, 나이스. 잠깐만. 구리 64개, 9개. 오, 자, 됐죠? TOP 써가지고 올라가준 다음에 여기서 인챈트 한번 시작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이아 칼 만들어주고 다이아 풀세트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다이아 풀세트 맞춘다. 와, 맨날 다이아 못 맞춰가지고 허둥지둥 됐었는데.
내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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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구, 오, 보호 4 밀치기 2 이러면은 갑바에 보호 4 날카 3 보호 3 보호 4 보호 3 보호 3.
제발! 와, 큰일났다. 망했다. 이거 칼이 안 나왔어 이번엔. 와, 환장하겠네. 자, 일단은 큰일났네. 아, 밀치기 2? 이거 망했는데? 오케이. 자, 날카로움 3 막바지 만들었고, 잠깐만, 필요 없는 것도 여기다 좀 버리자. 어? 아니 잠깐만, 강고나 너 아까부터 예전부터 좀 마음에 안 든다? 어? 이 친구가 예전에도 제 거 막 이렇게 인챈트 방해하더니 안 되겠어. 이 친구는 제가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황금사과를 좀 만들라 그랬는데 안 되겠네요. 어허. 하지만 킬타임이 시작되면은 내가 널 잡으러 간다는 사실. 자, 킬타임 시작됐고요. 저는 강곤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시작하자마자 사람 엄청 많이 죽어나가죠? 아, 나 강곤이 이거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어? 그게 없어. 영양가가 없어. 자, 저는 지금 황금사과를 좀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벌써 50명이 죽었네요?
이게 제 컨텐츠는 킬 타임이 바로 시작하는데 그걸 자꾸 까먹나봐 사람들이. 인챈트를 안해. 안녕? 난 너를 잡아가지고 구리를 좀 얻어야겠는데? 어떻게 생각해? 안녕? 아, 이거 밀치기. 아하, 꼭 내가 강할 때는 칼에 밀치기가 있더라. 이게 밀치기가 있으면 안 좋거든. 오, 저기 앞에 다이아 풀세트. 난 널 잡을 거야. 오케이, 컷! 자, 황금사과 먹어주고 구리. 오케이, 구리 수급됐다. <gasps> 날카소리 발화2 나쁘지 않지. 발화랑 칼이랑 합쳐서 날카로운 4, 밀치기 2, 발화2 만들어줍시다. 그리고 이 사람은 뭐야? 아하, 맛있다. <laughs> 좋아요. 2kill 72명 남았고요. 자기장 제가 거의 뭐 중심부에 있기 때문에. 와, 자기장사 진짜 많이 한다. 오늘 마린이도 엄청 많이 참가했나 보네. 나 얼마 죽이지도 않았는데 벌써 지금 66명 남았습니다. 200명 시작해가지고. 오야, 저기 중앙에 사람들 진짜 많아요. 다이아 풀세트도 좀 보이는 것 같은데? 방패 들고 있는 사람도 있다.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어? 와, 야, 이 녀석 보게? 와, 잘 도망갔다. 인정. 넌 살려줄게. 자, 좌표가 22에 2죠? 아직까지 구리는 한 세트가 있기 때문에 야, 위험했다. 자, 100까지 왔죠? 아, 나 왜 이래? 야, 너 몰래몰래 쫓아오는 거, 니 기분이 나쁘다잉? 아니, 야, 너네들 진짜 위에 다 먹었구나. 아니, 야, 아니, 왜 그러세요 또? 간디스! 도와줘. 둘이 싸워. 거기는 자기장인데. <laughs> 어? 다크야. 이 녀석 간디스 갔죠? 그렇죠. 이렇게 전략적으로 플레이를 해야지. 아니, 디아크야. 방패를 들면 뭐가 달라져? 달라지냐고. 뭘 양동이가 없구나. 아, 너 <laughs> 이 친구 <laughs> 죽어라. 아, 미안, 미안, 미안. 잠깐만, 뒤에 누구세요? 아니, 뒤에 누구세요? 와, 진짜 이 나만 보고 쫓아오는 이 버르장머리 도대체 어디서 배운 거야? 미쳐버리겠네. 애들이 내 닉네임만 보면은 그냥 상황 판단 안 하고 나만 잡으러 오니까 이게 진짜 빡세요, 생각보다. 여러분들 표적 수사가 진짜 힘듭니다. 아니, 뭐 코마님이나 파이브님 같은 경우는 막 보면은 반갑다고 막 이렇게 시프트 누르면서 같이 게임하자고 그러던데, 어? 나한테는 왜 그러는 거야 너희들? 나한테도 조금 막 아이템 주고 그럴 수는 없는 거야? 이거 이긴다고 상품 있는 것도 아닌데? 포악한 여포가 되기보다는 안전한 제갈공명이 되겠다. 저는 하늘의 왕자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구리 잘 가고. <laughs> 우리 어둠의 다크. <laughs> 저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염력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지가 알아서 떨어진 거예요. 오케이, 자기장. 그렇지! 자, 다 자기장 삽니다. 이러면은 오케이, 내가 하늘의 제왕이 됐다. 아, 좋아요. 이게 하늘의 제왕이 되는 게 진짜 크거든. 오, 자, 싸웁니다, 싸웁니다. 저는 마지막에 가서 막타만 치면 돼요. 이러면 아, 싸워, 그렇지. 열심히 싸워. 그렇지. GP7 끝났어.
와, 이게 말이 돼? 와, 이거 진짜 말이 안 돼. 와, 아니 어떻게 이거 마지막에 여포를 찍을 수가 있어. 와, 이 사람 뭐야. 아, 10kill? 다이아 채집 0? <laughs> 진짜 와, 인간 승리네? 자, GP7님 축하드립니다. 아, 야, 이 사람 진짜 인간 승리해버렸어. 와, 자, 이거 아이템 좀 넣어줄 수 있나? 지금 본인 입고 있는 거? 와, 내구도야. <laughs> 진짜 이거 인간 승리다. 아, 보호가 16이었구나. 가시 2에 날카로운 5. 와, 이거 너무 아깝다. 내가 진짜 내가 잡은 사람 아이템 파밍만 잘했었어도 내가 이길 수도 있었던 싸움이었는데. 자, 축하드립니다 GP7님. 와, 이번 건 인정. 이거 인정하겠습니다. 황금사과 몇 개 있어? 11개. 오케이, 인정. 자, 이렇게 해가지고 구리체력 PVP 컨텐츠 최종 승자 GP7님이 하게 됐고요. 아, 진짜 아쉽게 2등 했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쇼.